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반드시 이해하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다면 예수님의 이 특별한 죽음, 곧 십자가의 죽음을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라 믿습니다. 인도의 정신적 지도자였던 간디는 1894년에 기록한 그의 자서전에 다음과 같은 글을 남겼습니다. 나는 예수를 한 순교자로, 희생의 실천자로, 또한 신성한 교사로 받아들일 수는 있지만 지금까지 존재했던 사람들 중 가장 완전한 사람으로 받아들일 수는 없다. 십자가 위에서의 그의 죽음은 세상에 대해 보여준 위대한 모범이었으나 거기에 어떤 신비하고도 기적적인 덕성 같은 것이 있었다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다. 이 무폭력 저항의 상징이었던 이 간디와 같은 사람도 그가 예수를 믿을 수 없었던 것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나요? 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이라 말하지 않습니까? 그저 위대한 모범을 보여준 그런 선생 정도로는 그가 이해할 수 있지만 그러나 어떤 신비하고 기적적인 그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는 것, 그것에 대해서는 난 믿을 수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의 경계를 가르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아니겠습니까? 예수를 믿느냐 믿지 못하느냐의 기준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그 시각의 차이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본문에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주님의 모습을 볼 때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허무한 죽음처럼 느껴지십니까? 의로운 죽음처럼 보이시나요? 아니면 누군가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처럼 보이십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주변에 그의 죽음을 지켜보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생전에 주님이 가시는 곳마다 기적이 따라다녔기에 예수님의 죽음에도 뭔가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기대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지 않았을까요? 그런 헛된 기대의 한편에 예수를 죽게 했던 종교 지도자들은 조롱의 말들을 쏟아내었습니다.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정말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메시아라면 바로 이 순간 가장 중요한 너 자신을 증명해 보이라는 것입니다. 기적을 일으켜서요. 사실 그 이전에 주님은 수많은 기적들을 보여주었지만 그들은 그런 기적을 보고도 예수를 믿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믿지 않았던 완악한 자들이 마지막까지 기적을 운운하며 주님을 희롱한 것입니다. 십자가 곁에서 지키던 병사들도 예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외치실 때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가만두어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그렇게 조롱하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실 때 무슨 일이 일어날까 기대하며 구경하던 어떤 사람들에게도 주님은 아무것도 행하지 않으시고 그저 죽어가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오늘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으로서 전하고자 하셨던 메시지가 무엇인지 깊이 묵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으로서 친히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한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 구경꾼과 조롱하던 종교인 외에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켜보았던 또 다른 사람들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부장과 군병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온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었던 여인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처음 등장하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의 죽음을 끝까지 지켜보았다고 말씀합니다. 십자가를 지켜보았던 그들은 우리에게 무엇을 증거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백부장이라는 사람은 십자가형의 집행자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은 십자가를 형을 집행하고 그가 죽어가는 그 모습을 처음부터까지 다 지켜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그가 마지막에 한 말이 무엇인가요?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왜 이런 고백을 했을까요? 예수님이 임종하실 때 두 가지 특이한 징조가 보였습니다. 33절에 보면 제6시부터 제9시까지, 지금의 시간으로 치면 정오, 즉 가장 해가 뜨거운 12시 대낮부터 오후 3시까지 가장 밝고 뜨거운 때에 그는 온 땅에 임한 어두움을 목격했습니다. 그 어두움의 정체가 성경에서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마치 애굽 땅에 내렸던 9번째 재앙과 같은 그런 어둠은 아니었을까요?
빛으로 오신 예수의 죽음 앞에 잠시 하늘도 그 빛을 가리움으로 예수의 죽으심을 애통해하는 것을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의 눈에도 기이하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38절에 또 하나의 징조가 기록되어 있는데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다는 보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 추후에 알게 된 것을 기록한 것일 텐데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는 일은 일어날 수 없는 일이지 않나요? 왜냐하면 그 높이가 굉장히 높은 위치였고 그리고 지성소를 통과하는데 두 개의 휘장이 있는데 그 두 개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는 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친히 찢으셨다고 밖에 볼 수 없는 그런 징조 아니었을까요? 이 징조가 있고 난 이후 예루살렘 성전은 40년 뒤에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파괴되어 역사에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죽으시는 모습이 보통 이 백부장이 보아왔던 죄인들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조롱하는 자들을 향해서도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보통의 죄수라면 십자가 상에서 원수들에 대하여 저주를 퍼붓고 죽음 앞에서 비열하고 초라하게 죽어가는 것이 보통 사람들의 모습인데 이 예수님의 죽으심은 그가 보아온 그 어떤 사람들과 너무나 달랐기 때문이지 않았을까요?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를 가리켜 그러므로 그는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예수님의 삶만 아니라 죽음 통해서도 특별하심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또 한 사람 아리마대 요셉은 존경받은 공회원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공회에 의해 정죄를 당하고 십자가에 죽음당한 예수를 위해 빌라도에게 시신을 달라고 요구한 것 참 의외이지 않나요? 특별히 이 사람에 대해서 성경에서 예수님의 죽음 뒤에만 등장하는 것으로 보아 이 사람이 예수를 열렬히 따르는 제자는 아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에 대해 오늘 본문에서 언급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 정도로 설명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이 아리마대 요셉은 그저 멀찌감치 예수에 대해 그가 하시는 일과 말씀을 듣는 정도였지만 예수님이 정죄를 받으실 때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고 누가복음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삶과 죽음 앞에 그는 실로 경외감을 느끼게 되었고 자신의 무덤을 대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내어드림으로 자신의 믿음을 마지막에 표현한 사람이 아니었을까요? 두 번째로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증명하신 것은 죄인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십자가로 나아가는데 한 가지 거치는 것이 있지 않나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다, 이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근데 과연 나 하나 나를 아시고 나를 사랑하실까? 이런 생각 혹시 해보신 분 계시지 않나요? 저 사람은 사랑할 것 같은데 어느 집사님, 권사님 또 어느 성도님은 사랑하신 것 같은데 나 같은 것은 도무지 사랑할 것 같지 않는 그런 생각이 들 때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나아가기를 주저주저 하지 않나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할 이유가 무엇인지 확신이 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요? 내가 나를 보아도 나에 대하여 만족할 수 없는데 어떻게 전능하신 하나님의 눈에 내가 온전하게 보일 수 있을까? 이런 생각 갖고 있기 때문 아닐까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분명하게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로 안 믿으니까 자신의 사랑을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 대신 죽으심으로 확실하게 증거하신 것입니다. 로마서 5장 6절로 8절 말씀이 바로 그 증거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게 아닌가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하였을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의인을 위해서나 선인을 위해서라면 죽는다면 뭔가 그래도 그럴싸한 이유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직 여전히 연약하고 죄인인 나를 위해 죽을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라는 말입니까? 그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밖에는 설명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라고 기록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표현이 눈물 나도록 고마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완벽하게 갖춘 자들을 위해서 주어진 선물이 아니라 여전히 아직도 못 갖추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그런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이 사랑으로 변화된 사람들을 우리는 성경에서 역사 속에서 수도 없이 찾아볼 수 있지 않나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성경에서 청년 사울의 이야기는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불과 얼마 지나지 않는 기록들인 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볼 때 이 사울이라는 청년이 어떤 사람인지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율법에 열심히 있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빌라도 법정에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쳤던 사람 중에 아마 가장 앞장섰던 그 한 사람 아니었을까요? 그런 사울이 다메섹으로 예수를 믿는 자들을 잡으러 가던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빛 가운데서 만나고 그는 비로소 변화되었습니다. 큰 자가 되기 위해 살았던 그의 이름 사울이라는 이름을 예수님을 만난 이후 작은 자 바울로 그 이름까지 개명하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볼 때 이전에는 당연하다고 생각했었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에 십자가의 죽으심을 새롭게 깨닫게 되었고 이렇게 자신의 삶의 새로운 이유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읽었던 말씀인데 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그 고백이 바로 사도 바울이 이 땅에서 살아야 될 자신의 삶의 이유를 고백한 것 아닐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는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죽음이 아니라 부활하고 난 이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에 십자가를 바라볼 때 자신의 죽음을 비로소 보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대신해서 죽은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기에 그의 평생을 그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증인으로 복음을 위해 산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고린도후서 5장 14절로 15절에도 보면 그의 삶의 목적이 완전히 달라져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 그 아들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은 이처럼 사람을 근본부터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맛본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진정한 믿음은 무엇일까요? 우리 진정한 믿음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것을 용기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유대인의 왕이심을 자신을 부정하지 않고 시인했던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믿음의 진정한 용기가 무엇인지 자신의 사명을 향한 용기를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무능력과 패배의 상징이 아니라 죽음 앞에서도 자신을 부정하지 않는 진정한 용기가 무엇인지 친히 보여주신 것 아닌가요? 베드로가 십자가 앞에서 예수를 부정하고 자신을 부정하는 모습과 분명한 차이가 보이지 않나요? 믿음은 베드로처럼 지킬 수 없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행동과 일치한 용기 있는 고백이 따라야 한다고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아리마대 요셉 또한 진정한 믿음을 용기 있게 보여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산헤드린 공회원 중에 한 사람으로 빌라도에게 찾아와 예수의 시신을 요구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행동은 그가 속한 산헤드린 공회의 결정과 정반대되는 행동이었습니다. 그것은 어쩌면 자신이 속한 공동체에서 배제되거나 혹은 왕따를 당할 수 있는 그런 행동 아닌가요? 동시에 예수가 로마의 사형수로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죄목에 쓰인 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은 로마 입장에서 반역죄로 사형을 당했다는 것 아닌가요? 그런 예수의 시신을 그것도 사형을 선고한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당당하게 나아가서 요구했다는 것, 그 역시 로마의 반역자 편에 선 것을 드러낸 행동으로 비칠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이 아리마대 요셉의 행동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버릴 각오가 되어 있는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에 동참할 수 있는 용기 있는 믿음을 보여줬다고 믿습니다. 또 성경에 잘 보여지지는 않았지만 끝까지 예수의 죽음을 뒤따라갔던 여인들 역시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을 증명하고 있지 않나요? 그들은 예수님을 3년 동안 따랐던 제자들조차 피했던 그 십자가 아래에서 주님의 죽으심을 함께 지켜보았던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마지막까지 따르는 믿음의 용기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람들 아닌가요?
성경은 이처럼 앞에서 잘 보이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잘 보여지지 않았지만 한결같이 자신의 믿음대로 살았던 사람, 예수의 뒤를 따라 자신을 부정하지 않았던 수많은 제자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고난주간 십자가를 묵상함으로 아리마대 요셉과 같이 다 버릴 수 있는 믿음의 용기, 마지막까지 따를 수 있는 믿음의 용기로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들의 찬양 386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